안녕하세요. 카뉴라이크TV의 비디 아저씨입니다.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 자전거를 추월할 때 아무 데서나 막 하지 말아라. 이중 추월, 칼치기 추월, 추월도 아주 다양한 추월들이 있잖아. 자전거 타다 보면. 물론 여러분들 뭐 자전거 타다 보면은 당연히 자전거를 제껴야 되는 타이밍이 온단 말이야. 근데 막 보면은 아무렇게나 막 그냥 추월을 하는 경우가 있어. 내 리뷰를 보면 자전거 사고가 날래야 날 수가 없어. 왜? 시뮬레이션을 찍어서 계속 올려드리니, 아, 요럴 때는 요렇게 해서 피해가야 되겠다, 이런 것들을 내 자전거 블랙박스 영상을 보면 사고를 예방할 수가 있다. 조금이라도 자전거 도로 나왔을 때 이런 경우가 생길 수 있으니까 이런 상황을 잘 대처해라, 이런 것들로 해서 만들어서 올리는 거야, 여러분들. 그래서 자전거 나와서 사고가 안 날라고 하면은 추월을 잘 하셔야 돼. 막 아무렇게나 막 보면은 반대 차선에서 추월을 하고 있는데도 그냥 같이 추월을 한다든가, 앞에 자전거가 추월한다고 보지도 않고 그냥 따라가면서 추월하는 속칭 이중 추월, 이런 거 하다가 꼭 사고가 난다 안 난다? 나. 여러분, 자전거를 많이 타는 사람들은 시야 확보가 되지 않으면 절대 추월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앞자전거가 추월해서 간다고 따라서 추월하거나 이러지 않는다고. 상황을 보면서 순차적으로 차례차례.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여러분들? 한 번에 막 두 대, 세 대 그냥 제껴버리려고 그러는 것, 그게 여러분들 쉬울 것 같아도 초보 여러분들은 쉽지 않다고. 그렇다고 뭐 너는 그러면 FM대로 뭐 자전거 도로 나와서 자전거 타냐? 저는 제가 그렇게 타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고, 여러분들. 나도 여러분들 자전거 타다 보면 FM대로 타려고 노력은 하지만 그렇게 안 되는 경우도 있단 말이야, 여러분들. 우리 자동차도 그렇고 이 흐름에 맞춰서 이 자전거도 움직여줘야 된단 말이지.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잘 살피면서 안전하게 서로의 안전을 지켜주면서 추월을 하고 이 흐름에 방해되지 않게끔 이 자전거를 탈 줄 알아야지 되는 거야, 여러분들. 나와가지고 여러분들 그냥 막 기분 따라 그냥 웃자고 타러 나와가지고 막 죽자고 달린다는 애들 엄청 많다고, 여러분들. 막 과속하면서 그러다가 이제 사고 나는 겁니다, 여러분. 가끔 할 수 있어, 여러분들. 미친 짓도 할 수 있고 개지랄도 가끔 자전거 타면서 할 수는 있겠지. 근데 그럴 때는 언제 하냐? 너 혼자 자전거 탈 때야, 여러분들. 아무도 없는 데서, 한적한 도로에서, <laughs> 사람들 없을 때, 남들한테 민폐 안 끼치면서 할 수 있을 때 개지랄을 떨면서 자전거를 타든지 뭐 어떻게 하든지 그거는 이제 지 마음대로 타는 거야, 여러분들. 근데 우리가 일반 도로에 나와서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가급적이면 서로의 안전을 확보해주면서 내 안전까지 지킬 수 있는 그런 자전거 라이딩이 돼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지금 리뷰를 하는 거지, 여러분들. 보면은 그냥 개판 5분대로 탄다고 막 그냥 뭐 앞에 자전거가 있든지 뭐 반대 차선에서 자전거가 달려오든지 뭐 사람이 튀어나오든지 막 타는 거야, 그냥 막가파식으로. 내가 간다, 비켜라. 내가 항상 얘기하죠. 자전거든 자동차든 정지할 수 있는 자만이 질주할 수 있다. 여러분들, 우리나라에서 자전거 타다가 뒤지는 사람이 한 해에 자전거 타다가 뒤지는 사람이 한 해에 100명이 넘어가, 여러분들. 5년 통계 보시면 거의 막 500명, 600명, 1000명 가까이 죽는다고, 여러분. 자전거 타다가. 여러분들 뉴스화 되지 않아서 그런 거지, 웬만한 전쟁 나가서 군인들 죽는 수보다 자전거 타다가 죽는 사람들이 더 많다고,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자전거가 엄청 위험한 거야, 여러분. 근데 사람들이 우습게 본다고. 그랬다 이제 골로 가는 거지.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자전거 좋아하시고 안전하게 타려고 노력하시는 분들한테 내가 블랙박스 영상들을 계속 지속적으로 올려가지고 보여드리는 거야, 여러분들. 백날 말로 하면 뭐하냐고. 그쵸? 한 번에 시각적인 <laughs> 임팩트 있는 걸 보여주는 게 차라리 낫다는 거지. 그잖아, 여러분들. 예. 그리고 백날 말로 떠들어봐야 여러분들 못 알아들어. 옛날에는 자전거 타러 나와가지고 이 새끼 저 새끼하고 싸움도 많이 하고 그랬거든. 그렇게 자전거 타면 안 돼요 뭐 이러고 막 이러쿵저러쿵 했는데 못 알아들어, 여러분들. 대갈박이 여러분들 시민의식하고는 완전히 동떨어져 있는 놈들이 많다고. 말이 안 통하는 애들이 엄청 많아요. 저 봐, 여기 써있지? 서울특별시에서 반려견은 목줄을 착용하고 배설물을 수거해주세요. 저 나와있잖아. 얼마나 안 지키면 저러냐고, 여러분들. 길거리 여기 나와봐, 공원 같은데 목줄을 그냥 달아놓고 그냥 목줄만 그냥 흉내 내는 거야, 여러분들. 그래놓고 개새끼 막 풀어놓고 다닌다고. 시키면은 시키는 대로 해야 되거든. 서로의 그 안전과 편의를 위해서. 안 해. 애시당초 말이 안 통하는 놈들한테는 말을 하지 않아야 된다고. 나도 이제 입 아파가지고 얘기 안 하고 그냥 찍어서 올리는 거야. 보고 느껴라. 아시겠죠, 여러분들? 예. 뭐 그렇다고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FM대로 살아간다 그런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나도 안 보는 데서는 개지랄들 떠들고 다 해. 융통성 있게. 남들한테 피해는 주지 말아라 이거지, 여러분들. 안 보는 데서, 혼자서 지가 좋아하는 게 남도 좋아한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고, 여러분. 오늘은 하여튼간 자전거 추월 얘기하다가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다 했는데 안전하게 해라 이 얘기야, 여러분들. 추월도 여러분들 달리다 보면은 급커브 구간, 사고 다발 지역 막 이런 거 뜨지, 저기 나오잖아. 자전거 도로에 다 이유가 있어. 그런 자리에서 사고가 엄청나게 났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알려주는 거야. 그런 데서 막 추월하고 이러면 안 된다고. 시야 확보도 안 된 상태에서. 도로 구조가 그런 데는 다 꽝이야. 이미 도로 구조가 별로 안 좋은 구조고 그렇기 때문에 거기다 그렇게 사고가 많이 났기 때문에 알려주는 거라고. 급커브 구간이니 뭐 이런 거를 다, 응? 표시판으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걸 염두해가면서 자전거를 타셔야지 안전한 라이딩이 될 수 있다. 몰라, 가을이 왔나봐. 아, 이제 점점 이제 자전거 시즌도 마감되는 이제 그 시즌이 오고 있어, 여러분들. 찬바람이 아주 지금 아침부터 나왔더니 아주 쌀쌀하네요, 여러분. 예, 따뜻하게 옷을 입고 안전한 라이딩, 행복한 라이딩 한번 즐겨보시면서 마지막까지 또 이 한해 자전거 라이딩을 한번 마무리 져보자고. 예. 아시겠죠, 여러분들? 예, 안전한 라이딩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생활자전거 이야기해드리는 비디 아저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